네, 오늘 장 추천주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증권사에서는 조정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하고 있지만 여전히 매수 추천하는 그 종목군들도 많은데요. 자, 어떤 종목을 추천하고 있는지 증권사 추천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김미연 기자입니다.
네, 오늘 증권사 추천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증권사들은 좀 코스닥 시장에서 주목해줄 만한 종목들 그리고 내수주들 중심으로 유망 종목들을 좀 꼽아주고 있는데요. 종목별로 추천 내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GB 금융지주입니다. 대우증권이 추천했는데요. 목표가는 20,400원으로 제시해줬습니다. 자산 건전성이 양호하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또 1분기 실적 모멘텀도 클 것으로 보이면서 이 valuation 프리미엄이 계속해서 유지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 RF셈입니다. 우리투자증권이 추천했는데요. 목표가는 구체적으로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ECM 칩과 TVS 다이오드 등 이 안정적인 사업 기반을 확보하면서 차세대 LED에서 유망 종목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진입니다. 부국증권이 추천했는데요. 목표가는 11,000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새 정부가 해외 원전 수주를 국정과제로 선정을 하면서 이에 따라서 수혜를 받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GS홈쇼핑입니다. 우리투자증권이 추천했고요. 목표가는 25만 5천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투자 포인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투자증권은 GS홈쇼핑의 이 valuation에 아직 여유가 있다고 봤는데요. 이에 목표 주가를 22만 원에서 25만 5천 원으로 올려잡았습니다. 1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35.5% 증가한 383억 원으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시장의 컨센서스를 충족시키면서 1분기 실적치고는 사상 최고치가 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요인으로는 이 소비자들이 저가 지향 태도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고 또 홈쇼핑을 통해서 패션 그리고 의류 쪽에서 상품을 계속해서 구매를 강화하고 있다는 점이 그 요인이라고 설명을 해줬습니다. 올해도 양호한 실적 모멘텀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올해 송출 수수료가 15% 인상됨에도 불구하고 이 상품 믹스 개선에 따른 효과는 연간 500억 원 이상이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이에 더불어서 지난해부터 가속화된 이 해외 사업에도 좀 주목해 줄 필요가 있다고 짚어줬습니다. 오늘 출발 대기 상황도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까지는 이틀 연속 상승하면서 어제는 4%대에서 올랐습니다. 현재 3.99% 좀 빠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예상 체결가는 19만 원에서 접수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P시스템인데요. 키움증권이 추천하면서 목표가는 17,000원으로 제시했습니다. 기술 유출 관련 사건이 무혐의라고 확정이 되면서 다시 출발선에서 재도약하는 시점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웅진케미칼입니다. 유진투자증권이 추천했는데요. 목표가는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매각 후 시너지 여부가 이 주가의 핵심 변수가 될 것이라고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LG전자입니다. 동부증권이 추천했고요. 목표가는 10만 5천 원으로 잡았습니다. LG전자의 스마트폰 성장세에 주목을 하면서 1분기 영업이익 전망치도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 주가 흐름도 좀 속도가 빨라질 것이라고 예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끝으로 대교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이 추천했는데요. 목표 주가 상향 조정했습니다. 투자 포인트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이 한국투자증권은 대교에 대해서 투자 의견을 매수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또 목표 주가도 8,300원으로 올려잡았는데요. 이 주력인 유아와 초등학습지에서 약 37%의 안정적인 시장 점유율이 돋보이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습지 부분이 러닝센터 도입에 따라서 이 투자 지출액이 정점을 지나고 있다고 봤는데요. 이에 따라서 좀 비효율 조직의 구조조정이 이루어지면서 수익 개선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는 2014년에는 학습지의 단가 인상이 기대된다고 했습니다. 이 점도 이 성장 모멘텀이 될 것으로 짚어주고 있는데요. 단가가 1,000원이 인상될 경우에 영업이익이 약 200억 원 증가하는 효과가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자회사를 통한 방과 후 학교와 유아동 및 해외 사업에도 좀 주목을 해주자고 짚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출발 대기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장에서는 약 2.77% 상승했습니다. 현재 1%대에서 오르면서 예상 체결가는 6,750원에 호가 접수되고 있습니다. 증권사 추천주 살펴봤습니다.